안녕하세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입니다. 오랜만에 신차 소식입니다. 니로 풀체인지가 출시가 얼마 안 남았죠? 막 화려하게 홍보는 안 해도 워낙 입소문으로 잘 팔리는 차로 알려져 있어서 벌써부터 예비 차주들의 관심이 뜨거운 것 같습니다. 최근에 위장막이 벗겨진 사진이 유출되어서 오늘은 이 사진을 중심으로 변화를 살펴볼 겁니다. 니로 풀체인지의 변화, 그리고 이번 니로가 잘 팔릴 것 같은 현실적인 이유가 차례대로 나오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진부터 바로 살펴보죠. 사실 지난번에 본 위장막 차는 포드 같기도 하고 레조 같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와, 이거 완성형으로 나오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데요. 테일 램프 스타일이 상당히 독특하죠. 최근에 스포티지나 케이팔 같은 차들 보면 앞모습에 비해 뒷모습은 또 너무 얌전한 거 아닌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니로는 뒷모습도 상당히 강렬하게 나와줬습니다. 테일 램프가 세로로 얇게 뻗어있는 게 꽤 인상적인데요. 당연히 엘이디 램프가 적용되고 이게 밤에 보면 꽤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볼보 같은 차에서는 흔한데 국산차를 이렇게 디자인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잖아요. 갑자기 왜 이렇게 디자인을 했을까 생각해봤는데 아마 이브이식스랑 연결을 시키고 싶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니로가 하이브리드도 주력이긴 하지만 순수 전기 모델도 있잖아요. 순수 전기 모델에는 이브이라는 이름이 붙기 때문에 아마 이걸 좀 고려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지 뒷모습 분위기가 이브이식스하고 많이 비슷하죠. 이브이식스도 얇은 램프가 가로로 들어가서 예쁘잖아요. 이 가로로 들어간 램프를 니로는 세로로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아서 미래지향적인 분위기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보조 제동등도 파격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야, 보통 이 정도 급에서 이렇게 넓게 넣어주진 않거든요. 그런데 상단 스포일러 라인을 가득 채울 정도로 보조 제동등이 넓게 들어갔습니다. 테일 램프 옆쪽으로는 주유구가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보면 배기구가 있고요. 이런 걸 보면 지금 사진 속에 있는 차는 하이브리드 모델인 것 같죠? 또 하나 눈에 띄는 게 배기구가 있는데 배기구를 디자인적으로 강조하진 않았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듀얼 머플러다 뭐다 해서 디자인 요소로 활용하는 게 유행이었잖아요. 심지어 배기구는 아래로 내려갔는데 마치 듀얼 머플러인 것처럼 일부러 디자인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오히려 배기구를 디자인 요소에서 아예 빼버리는 게 유행이죠. 친환경차 시대로 넘어가고 있어서 꽤 많은 제조사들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최근에 시승 영상으로 내보내드린 볼보고요. 범퍼에는 반사판 디자인이 특이하게 들어갔습니다. 아마 전면부 헤드램프랑 디자인을 통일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게 보입니다. 항상 소개드릴 때마다 의문인 건데 여기서도 또 보네요. 방향 지시등이 범퍼로 내려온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캐스퍼처럼 방향 지시등하고 반사판이 함께 범퍼로 내려왔습니다. 테일 램프 바로 아랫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엘이디로 방향 지시등이 들어갔어도 꽤 예뻤을 것 같은데 또 이걸 범퍼로 내렸습니다. 이게 그렇게 디자인적으로도 보기 좋은 것도 아니고 기능적으로 유리한 것도 아니고 심지어 잘 안 보인다는 단점도 있는데 범퍼로 내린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범퍼 수리비 더 받으려고 한다 이런 루머만 돌아다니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제는 디자이너분들이 신차 발표회나 보도자료에서 언급해줄 때가 되지 않았나 싶네요. 현대차나 기아 디자이너 입장에선 그럴만한 이유가 있었겠죠. 옆모습도 꽤 멋있습니다. 이게 에스유브이 같기도 하고 뒷유리 각도 때문에 해치백 같기도 합니다. 사실 현행 니로도 에스유브이 치곤 뒷유리가 꽤 많이 누운 편이었거든요. 그런데 세대 교체되면서 뒷유리가 더 누웠습니다. 여기에 테일 램프까지 세로로 같이 누우면서 더 극적으로 변한 것처럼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C필러 쪽을 보면 색깔이 다릅니다. 이걸 보고 드디어 투톤 컬러가 들어가는 건가요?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쉽게도 투톤 컬러는 아니고요. 테스트카라서 도색을 안 한 겁니다. 아, 옆모습을 보니까 그게 생각나네요. 왜 아이오닉 파이브에 후면 와이퍼가 없어서 뒷유리에 물이 많이 맺힌다고 하잖아요. 이것 때문에 시야도 문제고 와이퍼를 달아줘야 한다는 말도 나오고 있죠. 그런데 이게 스포일러의 부재 때문에 와류가 발생해서 그런 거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이브이식스도 후면 와이퍼가 없는데 얘는 또 물이 많이 안 맺히잖아요. 이게 테일 램프가 볼록 튀어나온 디자인이 스포일러 역할도 해서 공기 흐름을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좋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차이가 생기는 거라고 하죠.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건 현대기아차한테 저희 스포일러가 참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스포일러의 기능과 후면 와이퍼의 중요성 정도겠네요. 다행히 니로는 물이 맺힐 걱정은 없어 보입니다. 상단에 스포일러도 들어갔고요. 후면 와이퍼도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이 후면 와이퍼를 스포일러 아래로 숨기는 게 추세이긴 한데 니로는 굳이 숨기지 않고 노출시켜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내 사진도 같이 노출이 됐는데요. 스티어링 휠은 이브이식스랑 똑같은 게 들어갔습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센터 터널 쪽에는 케이팔처럼 다이얼 변속기가 들어간 것으로 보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다이얼 컨트롤러도 보입니다. 이렇게 넓게 들어간 걸로 봐서는 필기인식 기능도 적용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센터 fascia 쪽은 위장막으로 가려져 있는데 이미 외신을 통해 일부분 공개됐죠. 아마 큰 이변이 없으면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연결되는 형태로 적용될 것 같고요. 센터 콘솔 크기가 사진으로 봐선 꽤 작아 보입니다. 아마 수납 공간은 그 아래에 있는 걸 많이 쓰고 이건 거의 팔걸이 용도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니면 아예 깊게 파서 수납 공간을 확보했을 수도 있고요. 실내는 지난번에 유출된 사진도 같이 볼까요? 송풍구 아래에는 터치 컨트롤러가 위치합니다. 이게 사실 많이 불편할 줄 알았거든요. 화살표 모양을 누르면 내비게이션, 바람개비 모양을 누르면 공조장치 조절 버튼으로 바뀌는데요. 케이팔 탈 때 이걸 써봤는데 진동 기능도 적절히 들어가서 직관성이 나름 괜찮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센터 fascia 버튼은 많이 사라졌는데 센터 터널에는 버튼이 좀 많아 보입니다. 가뜩이나 많은 것 같은데 시동 버튼까지 아래로 내려왔어요. 비엠더블유도 시동 버튼이 센터 터널에 있죠. 다이얼식 기어 시프터가 장착되는 걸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오토 홀드 버튼도 보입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이미 공개가 많이 됐습니다. 위장막을 없앤 사진은 아직 없지만 주요 디자인이나 실루엣 사진은 꽤 많습니다. 최근에는 순수 전기 모델이 외신을 통해 공개됐는데요. 헤드램프가 선명하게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바네로 콘셉트카랑 거의 똑같이 디자인된 게 인상적이네요. 다행히 전면부 방향 지시등은 범퍼로 내려가지 않은 것 같고요. 외신에서는 하바네로 콘셉트를 따라가면서 호랑이코 그릴도 없어질 거라고 예측하던데 이건 정식 공개 이후에 확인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주력 모델은 일단 지금처럼 하이브리드 모델이 되겠죠. 일 점 육 리터 사 기통 엔진이랑 전기 모터가 조화를 이룰 것으로 보이고요. 외신에 따르면 복합 출력으로 백사십 마력을 발휘할 것이라고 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하고 순수 전기 모델도 출시 예정이고요. 사실 니로가 그렇게 화려한 차는 아닙니다. 기아도 그렇게 막 적극적으로 광고하지도 않고요. 신기한 기능이나 멋있는 디자인을 강조하는 차도 아니죠.
오히려 기아가 실수로 잘 만들어서 입소문으로 꾸준히 잘 팔리는 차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판매량도 보면 신차 효과나 이런 거 상관없이 꾸준히 연 이만 대 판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둬도 입소문만으로 이만 대 정도는 꾸준히 팔린다는 거죠. 상대적으로 판매량이 적긴 하지만 기아가 니로를 포기하지 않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겁니다. 니로 자체가 내연기관 엔진부터 친환경 powertrain까지 모두 수용이 가능하고 판매량도 꾸준하니까 기아 입장에선 효자 모델이라고 할만하죠. 차주들 사이에서는 가성비도 좋은 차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현행 모델 기준으로 하이브리드 깡통 모델은 취득세 포함 이천오백오십만 원 정도고요. 풀옵션 모델은 삼천사백만 원 정도입니다. 풀체인지 모델은 말 그대로 대박이 날 수 있을지 궁금한데 현행 모델보다 잘 팔릴 수 있는 조건을 충분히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행 니로의 유일한 단점은 디자인밖에 없다고 할 정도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풀체인지 되면서 디자인이 꽤 매력적으로 바뀌었죠. 요즘 기아가 실내 디자인도 정말 잘 뽑잖아요. 스포티지로 넘어가긴 부담스럽지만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소비자들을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셀토스 하이브리드가 없는 게 아쉬웠던 분들을 제대로 사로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은 평가가 긍정적일 것 같아서 가격과 옵션 구성만 잘하면 좋은 실적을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현행 모델이 가지고 있는 가성비 타이틀을 그대로 가져가야 대박이라는 키워드에 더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출시 시기가 올해 하반기로 알려져 있죠. 출시 이후의 가격과 옵션 분석도 가장 빠르게 스포일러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가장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와 성장을 함께하는 팀원들을 소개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멤버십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피디의 신차 스포일러 기아 니로 풀체인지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